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43AMG입니다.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2019년 12월식으로 8,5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포매틱 시스템이 적용된 까브리올레 차량입니다. 듀얼 버플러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있습니다. 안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시프트 크루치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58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런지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리면서 오픈 헤어링이 가능한 벤츠 C43 까브리올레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